안녕하세요. 십칠 일 차입니다. 아, 비가 역시 아침 시작을 알리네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 구월 말이나 시월 초 아침에 비가 내리는 상황. 예, 시월 달 아침에 비가 내려서 쌀쌀하고 막 출근하기 싫고 <laughs> 손 시렵고 뭐 그런 날씨입니다. 아주 확실히 북유럽은 날씨가 춥네요. 저 앞에 가는 까만 옷 입은 아저씨 계속 우리랑 만났다 헤어졌다 만났다 헤어지는데, 저 아저씨가 프랑스 마르세유에 사는 분이래요. 근데 거긴 지금 따뜻하고 햇살도 있고 좋을 텐데 여긴 춥고 아주 그냥 비만 오고 죽겠다고, 이틀 있으면 이제 프랑스로 돌아간다고 아주 신나하고 있습니다. 저기 위에 언덕에 어, 산장에서 머물렀습니다. 대피소죠, 일종의. 음, 여기는 말 그대로 대피소입니다. 비가 오거나 바람이 좀 많이 불거나 할 때 대피소에 와서 어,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아침 조교 끝. 이제 구름이 쫙 바람에 밀려 내려가네요. 예, 저 건너편 먼 발치까지. 저쪽은 아주 환하게 해가 뜨는 것 같아요. 우와. 우후! 와. 왼쪽으로 가면 이제 Kungsleden 이어가고요. 오른쪽 길로 가면 아마르나스 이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아마르나스 울트라 트레일이라고 돼 있네요. 그러니까 이 아마르나스에서 출발해서 에이거스투간으로 해서 이쪽 길로 한 바퀴 도는 그런 코스도 좋을 것 같네요. 아마르나스에 놀러 와가지고 여기 한 바퀴 트레일 트레킹 하는 것도 괜찮아요. 한 이박 삼 일이면 아마르나스에서 이렇게 한 바퀴 쭉 도는 환종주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정수 중이고요.
바로 풀밭에서 물 끓여서 오트밀죽하고 뭐 딸기잼, 빵, 치즈, 예, 베이컨 없는 거 빼고 다 있습니다. 오늘 점심 view 뭐 딱히 다른 view는 없고요. 대신 바로 옆에 개울에 깨끗한 물이 흘러가서 앉아, 앉아있기 좋습니다. 네, 숲속 view. 요거 아주 물건입니다. 이거 Sea to Summit 건데, 아, 요거 아주 줄 걸기도 편하고 딱이에요. 아주 아무데나 막 걸면 되고. 네. 완전 바글바글바글 끓어야 먼저 치즈, 딸기잼, 그리고 이 안에 베이컨, 어, 삼각빵입니다. 아, 점심 잘 먹고 또 오후 출발합니다. 어, 근데 불어오는 바람이 굉장히 서늘합니다. 요 헛이, 아, 산장이 하나 있네요. 여기는 어, 서베스투간입니다. 여긴 긴급 전화도 되고 뭐 그렇습니다. 어, 우리는 이쪽 테르나조스루고나, 네, 전화기도 있고 아주 점점 문명으로 다가갑니다. 저기 한 마리 있습니다. 움직이네요, 저 녀석. 좀 전에 아래에 있었던 산장. 오늘 여길 넘어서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더 가면 큰 호수가 있습니다. 호수 근처에서 자려고 합니다. 비가 내리는데 아, 안개도 굉장하고요. 오후 되니까 날씨가 또 별로 안 좋습니다. 진짜 아름다운 곳입니다. 저기서 블루베리 따먹느라고 정신없습니다. 아, 여기 뭐 블루베리가 지천이에요. 걷다가 비타민이 부족해지면 바로 블루베리로 충전하면 됩니다.
이제 잠자리를 찾아야 됩니다. 평평한 데 나오면 바로 섭니다. 호수에서 발 씻고 세수하고 양말 빨고 긴 양말 빨고 다시 영지로 갑니다. 와, 지금 비가 보슬보슬보슬 내리는데 더 가기는 그렇고 그래서 호숫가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저쪽 나무에서 물 정수를 하고 있습니다. 금방 정수해요. 오늘 저녁은 호수를 바라보면서 저쪽 골에 또 프랑스에서 온, 마르세유에서 온 친구 또 하나 거기서 자고 있어요. 조용히 저녁 먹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십칠 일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비 올 때는 라면만 한 게 없죠. 오늘은 마늘도 넣습니다. 단백질 빵과 살라미, 치즈. 오야.